자, 856번 봅시다. 자, 이 문제도 아까 위에서 썼던 아이디어 그대로 쓸 겁니다. 윗번호에서 썼던 아이디어. 여기다가 이쪽 방향으로 A로 곱할 거예요. 그러면은 A 3승 1, 2가 A 1, 2가 되겠죠? A 3승 1, 2는 여기 있으니까 3, 2가 A의 1, 2 이렇게 됩니다. 됐죠? 됐고요. 그래서 식 하나 만들었습니다. A의 1, 2. 자, 하나 만든 식. A1, 2는 3, 2 이렇게. 그 다음에 또 뭐 할 거냐면 A제곱 이거 한번 써볼게요. 여기다가 이거 만든 식 있죠? 요 생각을 좀 할 줄 알아야 되는데, 이 만든 식에다가 이쪽 방향으로 A를 다시 곱해요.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? A제곱에 1, 2가 A의 3, 2 이렇게 됩니다. 그럼 A제곱 1, 2는 1, 2죠. 그래서 우리한테는 간단한 모양의 이쁜 행렬 두 개를 얻었습니다. 됐죠? 이 다음부터 이제 풀이는 똑같습니다. 여기다가 X, X가 있구나. 여기다가는 A, 여기다가는 양쪽에 B를 곱해서 이렇게 행렬 두 개 만드는 거죠. A의 A, 2A는 3A, 2A, A의 3B, 2B는 B, 2B 이렇게 해서 더하면 2A, A, A 더하기 3B, 2A 더하기 2B가 3A 더하기 B, 2A 더하기 2B 이렇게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게 지금 누구냐 하면 얘죠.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건 얘가 마이너스 1, 이게 6이 되는 걸 원합니다. 즉 a 더하기 3b가 마이너스 1이고요. 날리면 a 더하기 b는 3 빼면 되겠네. 2b가 마이너스 4니까 b는 마이너스 2고요. 그럼 a는 5죠. 그래서 마무리 이 행렬은 이렇게 바뀌게 되죠. A의 마이너스 1, 6은 15 빼기 2, 13. 그 다음에 10 빼기 4니까 6. 이렇게 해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원하는 모양이 여기서 나옵니다. 그래서 답은 13, 6 더하면 19. 자, 그래서 아이디어도 비슷하고요. 썼던 아이디어 계속 쓰죠. 그리고 계산.